육십 킬로그램 돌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기준 솔로 육 년 차입니다. 서른 살 전 결혼이 목표인 저는 위기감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소개팅을 받았고 인생 첫 소개팅. 그런데 몸무게도 인생 최대. 저 소개팅 어떻게 될까요?
육십 킬로그램 돌파! 와, 엄마. <laughs> 먼저 갔어요. 우리 세 시간 걸으려고요.
세 시간 걸으면 일 킬로그램 빠질 수 있어.
아, 돼지 안 갔지 별로.
근데 언니 방심하지 마라. 그 중간쯤.
가볍게 다이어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엄마! 엄마 뭐해? 까지밖에 안 왔어. 엄마 이까지밖에 안 왔어? 엄마 먼저 갔잖아.
시작.
야, 엄마도 가질 거야. 아빠를 봐야 되겠다 내가.
자, 해봐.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다이어트 일 일차. 일 일차.
하나, 둘, 하나, 둘, 셋. 잠시만. 그러니까 나한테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니?
살쪘는데 언니 갑자기? 근데 뭐 안 먹는데 왜 살이 쪘어?
단 거 끊기 일 일차. 못하겠어. 알바 후 점심은 안 먹습니다. 왜냐하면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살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오늘 아침 쟀을 때 오십육 킬로그램였거든요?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이거 어제 산 패딩이거든요. 오만, 육만 사천 원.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뭐 오십육 밑으로 안 내려가 이제. 오십육 킬로그램 밑으로 안 내려가.
그렇게 많이 자는데 어떻게 내려가냐?
나 얼마나 마음고생했는 줄 알아, 엄마.
아, 안 받으면 원래 날라가나?
난 삼 년 안에 면허 신고를 해야 돼.
어때요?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살이 빠진 거 보려면 얼굴이 아니라 손을 봐야 돼요. 근데 제가 지금 손이 아닌가? D, E 이름이 어우, 오줌 마려. 화이팅! 다이어트 화이팅! 이야. 안녕하세요. 에스키모 인간 사냥꾼입니다. 안녕하세요.
약간 내가 뭐, 어떠냐면 유치원 선생님인데 약간 눈치 없는 유치원 선생님. 그래서 유치원에 이런 파워 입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뭐가 셀프냐고?
여러분, 가고 있는데 저 너무 긴장되거든요? 내일도 정리도 했어요. 그리고 저의 첫 소개팅이라서 뭘 입을까 고민 엄청 많이 했는데 원피스를 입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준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친구가 나보고 강남의 클럽 가네요. 그래가지고 그거 접고 옆에 있는 거 입으려고 했는데 저 친구랑 갑자기 영상통화를 하게 됐는데 친구가 정해줬어요, 다른 룩으로. 그래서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 그, 이것도 귀엽긴 한데 뭔가 재질이나 뭔가 그런 무드를 따졌을 때는 여기 더 잘 어울린다. 그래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원래 소개팅 이렇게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숨이 안 쉬어져. 뭐야, 진짜 웃겨. 너무 긴장돼. 어떡해 진짜. 진짜 도착했어. 아, 하나님 제발 아멘. 그러니까 립스틱을 안 들고 온 거예요. 복잡해. 어디로 가는 거야? 망했어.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썬칩을 먹고 있습니다.
아, 맞다. 그거 먹어야 되는데.
두 번째 데이트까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솔로 탈출 이거 정말 쉽지 않네요.
한 시간 걸려서 왔어요. 이건 사랑 맞죠? 춥다고? 우와, 달.
처음이거든요, 소개팅. 근데 소개팅 전문가님이 지도해준 대로
안녕하세요. 더 좋은 소개팅남 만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소개팅 실패. <laughs> 여러분, 하지만 도전합니다. 끝까지 갑니다. 결혼식장에서 만나요.
야, 너 말투가 완전 사파 같아. 어때? 어, 내일. 어? 내일 싫어? 빨리빨리 해야지. 빨리빨리 한 열 명 만나야지. 그 중에서 마음에 들. 근데 사진 없이, 사진 없이, 사진 없이 그냥, 그냥 서로 만나기. 아니, 경험이 중요하잖아. 많이 만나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소개팅 남을 정리한 지 이틀이잖아요. 근데 또 새로운 남자를 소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소개팅을 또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은
<laughs> 너무 웃겨. 소개팅, 제 인생 두 번째 소개팅.
여러분, 올해 남자친구랑 벚꽃 보고 싶은데 저 솔로 탈출 가능할까요? 지코안의 솔로 탈출 프로젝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